누가 먼저 비밀 코드를 풀 것인가? 다빈치코드입니다. 다빈치코드는 동경대 수학과 학생과 세계수학올림픽 1회 우승자가 함께 만든 숫자 추리 보드게임입니다. 0에서 11까지의 검정 숫자 타일과 조커 1개, 0에서 11까지의 흰 숫자 타일과 조커 1개, 그리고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게임을 시작하기 전 전체 타일을 잘 섞어 뒤집어 놓은 후 각 게임자는 타일을 4개씩 나눠 가집니다. 가져온 타일을 순서에 맞게 숫자가 커지도록 정리합니다. 같은 숫자가 있을 경우 검은색 타일을 왼쪽에 배치합니다. 게임 시작! 자기 차례가 되면 뒤집어져 있는 숫자 타일 한 개를 가져와 자신의 타일의 순서에 맞게 정리해서 놓습니다. 그 다음 상대방의 타일 중 하나를 선택해 숫자가 무엇인지 맞추어야 합니다. 숫자 추리가 틀렸다면 방금 가져온 자신의 타일을 넘어뜨려 공개한 후 차례를 넘깁니다. 상대방 타일의 숫자를 맞추었다면 계속 맞출지 그만둘지를 결정하고 그만둘 경우 차례는 넘어갑니다. 숫자는 0에서 11까지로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상대가 가지고 있는 숫자가 무엇인지 쉽게 추리할 수 있게 됩니다. 자신의 타일은 제외하고 다른 사람들의 타일을 모두 맞춘 사람이 승리하고 게임은 끝이 납니다. 지금까지 다빈치코드였습니다.